네, 오늘은 신속항원검사와 PCR검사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 주변에서 되게 쉽게 또는 자주 최근 들어 이제 들리는 말들인데 이 둘의 차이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대강은 알고 있지만 이 둘이 어떻게 다른 건지, 단순히 뭐 속도만 다른 건지 이거에 대한 궁금증을 가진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은 생명과학과 연관이 있는 이 주제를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흉악한 범인을 잡기 위한, 그 흔적을 잡기 위한 이야기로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요. 자, 보니까 지금 흉악한 범인이 지금 있어요. 범인이 지금 어떤 짓을 저질렀는지 써놓진 않았는데 이런 범인인 것 같아요. 주로 이제 어린 친구들이나 먹는 걸 좋아하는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매우 달고 이빨이 썩기 쉬운 그런 음식들을 만들어 가지고 막 먹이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로 하여금 이렇게 이빨이 썩고 아파지게 그렇게 만드는 범인이 있는데, 자꾸 이게 국민들의 건강이 안 좋아지니까 그 범인과 그 범인의 어떤 흔적을 찾아보자, 이런 이제 사건 구성 팀이 구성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팀장님이 아주 흉악한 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 범인을 잡아오자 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그래서 두 개의 팀을 꾸렸는데요. 첫 번째 팀은 그 범인이 주로 사람들의 이빨을 썩게 만드는 만들어 놓은 케이크 있어요. 초코가 잔뜩 들어있는, 개인적으로 초코 좋아하는데요. 네, 케이크를 직접 증거물로 가져와라 라고 첫 번째 팀에게 명령을 내렸고요. 두 번째 팀에게는 그 범인이 케이크를 만드는 방법을 항상 까먹기 때문에 어디다 써놓고서 옆에 보고 만든다고 해요. 그래서 그 케이크 만드는 방법, 그게 적혀있는 종이를 찾으면 범인이 그걸 만들었다는 어떤 증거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그 원본, 레시피를 찾아봐라. 그래서 두 개의 팀을 이제 출동을 시킵니다. 자, 그래서 이제 1팀과 2팀이 이제 그 범인이 있는 걸로 추정이 되는, 또는 그 범인이 습격을 한 그 집으로 이제 가는 거죠. 자, 들어가 볼까? 이제 찾아보자. 1팀은 직접 만든 케이크를 찾아오기로 했고요. 두 번째 2팀은 그 범인이 만들 때 썼던 레시피, 초코 케이크를 만드는 레시피를 찾기로 했습니다. 자, 그래서 보니까 1팀은 딱 들어가니까 식탁에 케이크 여기 바로 있네? 그래서 그걸 바로 만들어진 케이크 여기 있어요 라면서 들고 와가지고 팀장님에게 보고를 합니다. 케이크 찾았습니다. 여기 범인이 있는 게 확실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 두 번째 팀을 봤더니 자, 레시피를 그러고 봤는데 세상에 글자가 써있는 책들이 굉장히 많죠. 이 어딘가에 쪽지가 있을 텐데, 야, 큰일 났네. 이제 하나하나 읽어보면서 찾기 시작하는 거죠. 어디 책에 있을까, 어느 책 사이에 쪽지가 있을까, 이걸 찾기 시작합니다. 자, 시간이 많이 지나고 드디어 이 팀도 이제 팀장님 그 레시피를 찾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팀장님도 이제 좋아, 빨리 복귀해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팀장님이 기다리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그래서 도착한 이 팀 대원에게 물어봅니다. 오, 생각보다는 시간이 좀 걸렸네? 그랬더니 이 팀 대원이 말하는 거죠. 아, 이거는 소중한 정보 같아서 딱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게 훼손되기라도 하고 하면 안 되니까 좀 복사를 많이 해가지고 이렇게 종이 뭐라고 하죠? 뭉탱이라고 하면 안 되고 종이더미로 만들어서 이렇게 복사본, 수많은 복사본을 만들어 오느라고 늦었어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게 초코 케이크를 만드는 범인의 이야기가 무엇인가? 제가 분명히 처음에 신속항원 검사와 PCR 검사 이야기를 하겠다고 했는데요. 처음부터 가볼게요. 자, 극악무도한 이 흉악한 범인은 바로 코로나 바이러스죠. 자, 코로나 바이러스는 이렇게 생겼는데, 코로나라는 건 이제 우리 태양의 코로나층을 이야기하기도 하지만 왕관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표면에 이 단백질들이 붙어 있는 게 왕관 모양이다. 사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일반적인 감기 바이러스였는데 이게 이제 변종이 생기고 하면서 이렇게 위협적인 아이가 된 거죠. 근데 바이러스는 기본적인 구조는 단백질 껍질이 있고 그 안에 핵산, RNA 또는 DNA가 들어있습니다. 근데 코로나 바이러스의 경우에는 지금 보는 것처럼 그 단백질 껍질에 스파이크 단백질이라고 하는 것들이 이제 붙어 있고 오돌도돌하게 그 안에는 RNA라고 하는 핵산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 범인의 정체가 바로 코로나 바이러스고요. 자, 두 번째 보면은 1팀에게는 그 범인이 만든 케이크를 직접 가져와라 라고 했는데 이건 신속항원 검사에 해당합니다. 신속항원 검사의 어떤 정의를 찾아보면 코로나 바이러스에 항원 단백질이 있는지를 알아본다라고 하는데, 항원이라는 거는 우리 몸에서 저것은 이물질이네, 외부 물질이구나 라고 느끼는 걸 항원이라고 하는데요. 항원 안에는 뭐 병원체도 있고 뭐 꽃가루 같은 알러지 유발 물질이 있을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을 항원이라고 해요. 자, 그랬을 때 코로나 바이러스의 껍질 부분에 있는 특정 단백질이 항원, 우리 입장에선 항원, 이물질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바이러스가 만든 단백질을 가져와라, 그런 의미예요. 신속항원 검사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팀의 경우에는 뭐라고 했냐면 범인이 케이크를 만드는 그 설명서, 레시피를 가져와라고 했는데 이게 바로 PCR 검사의 원리와 동일합니다. PCR 검사는 뭐냐면 그 코로나 바이러스가 가지고 있는 설계도 있죠. RNA. 그 유전자, 이 핵산을 증폭시켜서 그 증폭된 핵산을 검출하겠다. 이게 바로 지금 PCR 검사예요. 그래서 레시피를 검사하는 거는 PCR 검사고요. 그 바이러스가 그 레시피인 핵산을 가지고 직접 만든 단백질을 검출하는 거는 신속항원 검사입니다. 네. 자, 그래서 보면 이제 저작권에 걸리지 않기 위해 직접 그려봤습니다. 1팀과 2팀, PCR 검사든 신속항원 검사든 일단 코를 통해 이렇게 검체를 채취하는 건 동일하죠. 자, 그 다음에 보면은, 자, 이게 신속항원 검사 해보신 분들도 많을 텐데 저도 학교에 있다 보니까 이제 자주 했는데, 여기에 이제 떨어뜨릴 때 어떻게 하나요? 검체를 채취하고 용액에 담갔다가 흔들고 뽁뽁뽁 해가지고 이제 번져나가는 걸 보는 거죠. 이거는 사실 임신 테스트기의 원리와도 유사한데 이거의 원리는 다음에 또 다뤄보도록 하고요. 이 기기를 통해서 알아보는 건 뭐냐면 아까 처음에 말했듯이 바이러스가 만들어낸 단백질이 있는가, 그걸 직접 찾아보는 거죠.
이야기로 돌아가자면 범인이 만든 케이크 있는가? 케이크 있다면 범인이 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바이러스의 껍질 단백질, 항원 단백질이 있다고? 아, 그럼 바이러스가 있구나. 이걸 알아내는 게 신속항원 검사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팀이 했던 거는 그 레시피를 찾는 거였죠. PCR 검사가 이와 같은데 PCR은 사실 생명공학 기술, 이제 생명과학을 전공하시는 분들에겐 익숙하지만 일반적인 분들은 잘 몰랐는데 코로나 때문에 되게 많이 퍼진 단어죠. PCR은 사실 뭐의 약자냐면 Polymerase Chain Reaction, 한글로 하면 중합효소 연쇄 반응이라는 뜻이에요. 중합효소라는 건 중합 반응, 기본 단위를 여러 개 붙여서 크게 만드는 걸 중합 반응이라고 하는데 그 중합 반응에 관여하는 효소를 중합 효소라고 하는 거죠. 그 효소가 연쇄적으로 반복해서 뭔가 반응을 일으킨다. 중합효소 연쇄 반응, Polymerase Chain Reaction, 첫 글자만 따서 PCR이라고 하는 거예요. PCR은 쉽게 말하면 특정한 DNA나 RNA로부터 만든 DNA가 될 수도 있지만 특정한 유전자를 원하는 부분만 무한 복사를 시켜서 양을 많이 만들어내는 거죠. 자세한 이야기는 다음에 또 개별적인 이야기로 해보겠고요. 그래서 이건 뭐 과학 수사에도 쓰이고 그런 거죠. 그래서 이것은 어쨌든 바이러스가 만든 단백질을 찾음으로써 바이러스가 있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바이러스가 품고 있는 설계도를 직접 찾아냄으로써 바이러스가 있네 라고 하는 것이 PCR 검사의 원리입니다. 자, 그래서 PCR 아까 이야기에서 봤더니 그 원하는, 만약에 우리 몸속에 코로나 바이러스의 어떤 유전자가 있다면 그거를 대량으로 복사를 해서 검출하겠다. 이게 PCR 검사이기 때문에 이 팀이 지금 들어가서 범인의 레시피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오지 않았죠. 어떻게 했냐면 복사를 여러 부를 해서 이렇게 눈에 띄게 확 보이도록 두꺼운 종이 뭉치로 만들어서 가져왔죠. 이게 바로 PCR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신속항원검사, PCR 검사는 뭐 단순히 속도가 빠르냐 느리냐를 다루는 게 아니고 신속항원 검사는 바이러스가 만들어낸 단백질이라는 실제 물질을 검출하는 거고, 그 다음에 PCR 검사는 그 바이러스가 그 단백질을 만들기 위해 가지고 있는 설계도인 레시피인 핵산, 이 경우에는 RNA가 되겠죠. 그 RNA 유전자를 직접 검출하는 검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둘의 차이는 실제 물질이냐 설계도이냐, 그 둘을 서로 검출하는 것이 다르다. 여기까지만 이야기하고 오늘의 이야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